펜타닐 남용의 사회적 부작용은 가슴 아픈 일입니다. 중독으로 인해 가족이 분열되고 지역사회가 낙진에 대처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것을 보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증가함에 따라 오는 상실감과 슬픔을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마약 관련 범죄의 증가는 펜타닐 오용이 초래할 수 있는 피해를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펜타닐 남용의 사회적 부작용을 더 깊이 파고들면서 이 전염병으로 인한 인명피해를 염두에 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각각의 통계는 잃어버린 생명, 산산이 부서진 가족, 애도하는 공동체를 나타냅니다. 연민, 공감, 펜타닐 남용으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노력으로 이 문제에 접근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펜타닐 남용의 사회적 부작용을 살펴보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조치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밝힘으로써 경각심을 높이고 더 이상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행동을 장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 증가, 펜타닐 남용의 증가로 인해 펜실베니아 주를 포함하여 미국 전역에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켄싱턴 지역과 같은 일부 지역은 특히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률이 특히 높은 일부 지역에서 오피오이드 전염병으로 인해 주정부가 특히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필라델피아 오피오이드 위기의 진원지로 알려진 켄싱턴에서는 마약 사용과 마약 거래가 만연하고 거리에서 운영되는 야외 마약 시장이 있습니다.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주민들은 이 지역을 헤로인월마트 또는 좀비 캠프라고 불렀습니다. 출처 유튜브 킴거리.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이 십만 칠천칠백삼십오 명의 주민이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는 등 약물 과다 복용으로 지역사회가 황폐화되었습니다. 펜타닐은 종종 헤로인이나 코카인과 같은 다른 약물과 혼합되어 거리에서 판매되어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급증했습니다. 출처 유튜브 킴거리. 켄싱턴의 상황은 펜실베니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전국의 다른 주에서도 최근 몇 년 동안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씨디씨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미국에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사람은 구만 삼천 명 이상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펜타닐은 이러한 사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출처 유튜브 킴거리. 출처 유튜브 킴거리. 펜타닐 남용의 증가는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 증가뿐만 아니라 약물 관련 범죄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펜타닐 및 기타 오피오이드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마약상과 조직 범죄 집단은 이 수요로부터 이익을 얻을 기회를 잡았고 전국적으로 마약 관련 범죄가 급증했습니다. 에프비아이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마약 관련 범죄는 이천십구 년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미국 전체 체포의 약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펜타닐 및 기타 합성 오피오이드 관련 범죄는 전년도에 비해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마약 관련 범죄는 지역사회, 특히 마약 시장이 만연한 도시 지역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마약 관련 범죄가 폭력과 절도 및 재산 피해와 같은 다른 형태의 범죄 행위로 이어졌습니다. 최근 최대 공급처로 알려져 있던 멕시코 시날로아 카르텔 조직의 우두머리 멕시코 마약왕 아들 오비디오 구스만을 체포하였습니다. 법집행기관은 펜타닐 오용으로 인한 마약 관련 범죄 증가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마약 공급망 중단, 마약 딜러 체포 및 마약 관련 범죄 책임자 기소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펜타닐 오용으로 인한 마약 관련 범죄 증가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법 집행 노력과 예방 및 치료 프로그램에 대한 투자를 모두 포함하는 포괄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마약을 사용하는 개인의 건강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피해 감소 전략과 빈곤 및 사회적 불평등과 같은 마약 사용 및 마약 관련 범죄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이니셔티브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펜타닐 오용의 증가는 미국에서 마약 관련 범죄의 증가에 기여했으며 법 집행 기관은 마약 공급망을 방해하고 마약 관련 범죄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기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마약 관련 범죄에 영향을 받는 개인과 지역사회에 더 이상의 피해를 입히지 않으려면 예방 및 치료 프로그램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팩트.